처형이 우리 집에 들어온 지 석 달쯤 되었을 무렵 저녁에 단둘이 술 한잔 하기로 했습니다. 처형은 옅은 노란색 원피스를 입고 오랜만에 예쁘게 화장까지 하고 나왔더군요. 살짝 볼륨감 있는 몸매에 균형 잡힌 체형. 에어로빅을 해서 그런지 건강미가 느껴졌습니다. 오늘 왜 이렇게 예쁘세요? 오랜만에 외출이잖아. 미용실 가서 머리도 했지. 5만 원이나 들었어. 처형은 기분이 좋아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말하더군요. 우리 동갑이잖아. 앞으로 친구처럼 지낼래? 심심할 땐 소주도 한잔하고 말도 편하게 하고. 단둘이 있을 땐 제부, 처형 말고 이름 부르자. 그날 이후 저는 40대 후반의 평범한 남자로서 점점 처형과 친구처럼 때로는 연인처럼 가까워졌습니다. 사실 그 전에 처형 부부는 사업 실패로 신용불량자가 되었고 처가에서는 재정적으로 많은 도움을 줬지만 결국 이혼까지 갔습니다. 아이들은 부산에 남겨두고 처형 혼자 우리 집에 들어왔고 처형과 보내는 시간이 아내와의 시간보다 훨씬 즐겁더군요. 처형은 매일 저에게 웃어주고 제 농담에도 잘 웃고 카톡 오타 하나에도 말장난을 주고받을 만큼 가까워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샤워 후 옷을 입지 않고 나왔는데 처형과 마주쳤고 뭐 목소리도 안 좋구만 하며 웃으며 넘기더군요. 처형은 무뚝뚝한 제 아내와는 정반대였고 점점 제 마음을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둘이 단둘이 맥주를 마시는데 처형이 예전부터 너랑 살아보면 어떨까 생각했었어 라고 말하더군요. 그리고 팔짱을 끼며 나 너 좋아해. 우리 그냥 친구 말고 비밀 친구 할래? 그 말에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날 이후 처형은 점점 제 삶에 깊이 들어왔고 심지어 아내를 꼬셔 함께 쇼핑까지 다니며 그 카드값은 다 제 몫이었습니다. 일자리는 구하지 않고 신용불량이라며 용돈을 요구했고 제가 대신 카드빚을 갚아주며 신용을 회복시켜줬습니다. 그 이후엔 대인관계를 위해 매달 100만 원씩 용돈이 필요하다고 말하더군요. 정상적인 관계가 아니라는 건 저도 알지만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너무 사랑스럽고 같이 있으면 즐겁습니다. 하지만 처형은 귀속말로 끊임없이 유혹합니다. 언제까지 생각만 할 거야? 우리 그냥 비밀 친구 하자. 요즘은 아내와 처형, 두 여자와 같은 집에서 지내는 게 너무 괴롭습니다. 저도 남자인지라 이 상황을 피한다고 해서 해결될 것 같지 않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